새해를 어떻게 해요? 아름답게. 새해를 어떻게 해요? 행복하게. 새해 특별 아침 예배 둘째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새해 아름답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을 말하라고 한다면 누구를 꼽겠습니까? 다윗이죠. 객관적인 사례로만 보아도 아주 성공한 사람입니다. 시골 목축업자의 막내 아들로 태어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성경 이야기에서 왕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삼천 년이 지난 지금도 다윗의 별이 이스라엘 나라 국기 한가운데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양 역사 가운데서도 모범적인 왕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성경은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의 모습을 두 곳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다윗을 왕으로 궁에 평안하게 살게 하신 때에, 사무엘서 저자는 다윗이 왕이 된 것은 스스로 개천에서 난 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왕이 된 것은 여호와께서 주변의 모든 세력들을 물찌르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궁에 들어가게 하신 결과이고, 또 그 시대의 평안도 다윗의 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서 저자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으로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 말은 다윗 자신의 말입니다. 자신이 왕의 자리에 있는 것은 자신이 이룬 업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 말고 다른 누군가가 자신을 이 자리에까지 끌어올려 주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그 자리에까지 끌어올려 주신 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자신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신 야곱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이 무엇이기에 당신께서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누가? 당신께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는 마지막 자리에서 다윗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칠십 년이 넘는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주어가 다윗 자신이 아니라 그분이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은 그분의 계획과 그분의 말씀에 따라서 이루어진 삶이었다. 앞으로 있을 후손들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진행되어 갈 것이다. 다윗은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어주지 아니하시랴. 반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의 유지를 받들어서 성전을 완공합니다. 열왕기상 칠 장 오십일 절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들어 모든 일을 마친지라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내가, 누가요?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다윗은 왕의 자리에 오르고 난 다음 자신이 그 자리에 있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하신 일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솔로몬은 아버지가 다 준비해 놓은 재료를 가지고 성전을 완공합니다. 그리고 누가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서 이 성전을 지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기에 다윗과 솔로몬 누가 더 행복했을까요? 또 하나 흥미로운 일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살 궁전을 자신의 손으로 짓습니다. 왕궁을 건축하는데 십삼 년 걸렸는데 성전을 건축하면서 걸린 기간보다 두 배입니다. 반면 다윗의 경우 자신이 살았던 왕궁을 자신이 건축하지 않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일 절 두로 왕 히람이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을 위하여 그 나라를 세우신 것을 알았더라.
또 다윗은 하나님께 무엇을 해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칠 장 일 절에 왕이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하나님이 자신을 그 자리에 올려놓으신 분이니까 자신도 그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이라도 해드리고 싶었던 거지요. 상대를 위해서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해줄 것이 없나. 여러분들도 이런 마음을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행복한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반면 솔로몬은 하나님께 기대하고 하나님께 부탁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물론 성전을 봉헌하면서 솔로몬이 드린 기도가 우리 기도의 모범이 되는 거 맞습니다. 우리도 그의 모범을 따라서 자신의 연약함과 죄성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고 긴 솔로몬의 기도를 읽으면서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신이 지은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거든 하나님이 들어주십시오. 간구하는 모든 소원들을 다 이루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사십오 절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반면 다윗은 자신의 모든 바램을 한마디로 묶어놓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다윗이 생각하기에 하나님께 구구절절 자신의 바램을 다 말씀드릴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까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바램 하나님 앞에 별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준비해 놓으신 것에 비하면 차라리 아무 말 하지 않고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하고서 맡겨드리는 편이 훨씬 낫겠다 판단한 게 아닐까요? 다윗과 솔로몬, 이 두 사람은 성공한 삶을 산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 자신들이 바라는 일들을 다 이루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모두 우리들의 부러움의 대상입니다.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서 평생 그 행운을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비록 금수저는 물고 태어나지 못한다 하더라도 맨 밑바닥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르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러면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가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솔로몬은 자기 입으로 자신이 행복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하지를 못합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헛된 삶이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전도서 일 장 일 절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이라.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반면 다윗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 절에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다윗은 자신을 노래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삶이 헛됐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 절에 보니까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비 내린 후에 움이 돋은 새풀과 같으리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고로 성공한 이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보기에는 주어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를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어가 일 인칭이 내가 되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올 한 해 우리 모두 삶의 주어를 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삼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윗처럼 받은 것에 늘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보답으로 뭘 해드릴까 고민하는 그런 행복한 신자들이 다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